8월 한 달 동안 할 이 즉시 개통 혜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즉시 개통 혜택 첫 번째, 제조사 사은품입니다. 제조사 사은품은 굉장히 아쉽게도 많이 줄었습니다. 우선에는 이제 256에서 512로 해주는 거 없어졌습니다. 정품 케이스 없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케어 플러스 삼성 보험 있지 않습니까? 그 1년권 또는 삼성에서 액세서리를 살 수 있는 10만원짜리 액세서리 쿠폰을 준다고 합니다. 뭐가 이득인 것 같아요?
저는 10만 원?
10만원. 맞아요. 제가 봤을 때도 10만원이고, 차라리 통신사에도 삼성케어 플러스 같은 이제 갤럭시 케어라는 보험이 있지 않습니까? 차라리 그 보험을 가입을 하시고 10만원짜리 액세서리 쿠폰으로 제가 봤었을 때는 정품 케이스를 산다든지 또는 충전기나 뭐 기타 여분의 삼성 액세서리를 산다든지 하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중복 안 되니까 혼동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워치 10만원짜리 액세서리 쿠폰 똑같이 제공됩니다. 저희가 드리는 거는 이제 요금을 내야 되는 cellular 모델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블루투스용으로 워치를 구매해야 된다 한다면 10만원짜리 액세서리 쿠폰 받아서 워치 6 구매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그래서 끝입니다. 삼성은 뭐 유튜브 프리미엄 뭐 이런 거 안 봅니다. 예, 그런 거 다 그냥 돈 내서 쓰시니까 삼성에서 주는 거는 끝났습니다. 자, 이제 준텔레콤만의 혜택 시작하겠습니다. 준텔레콤만의 단독 혜택 첫 번째, 갤럭시 워치, 그러면 갤럭시 워치 클래식, 그리고 갤럭시 탭의 기계값을 할인해드립니다. 자, 이번에 이제 클래식을 저희가 넣었죠. 와, 클래식이 반응이 막 장난이 아닌 거예요. 워치 6를 공짜로 드린다고 하더라도 다들 줄 서서 그냥 클래식 할래 클래식 할래 이 정도 수준으로 지금 클래식이 나왔는데, 클래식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일반 모델이에요. 40mm죠. 40mm. 자, 여기 보면 워치 클래식 47mm입니다. 47mm. 큰지 안 큰지 어때요? 커 보여요?
약간,
와.
오,
오. 그래서 이게 얼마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월요금 11,000원은 내셔야 됩니다. 이 월요금 11,000원 왜 내는지 아세요? 일단 워치는 내가 집에 휴대폰을 놔두고 가거나 운동하러 간다고 이 휴대폰 걸리적거리잖아요. 이 워치를 차고 나가잖아요. 그러면 전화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
내 휴대폰으로 전화하면 그 기능을 쓰기 위함이라서 11,000원을 내는 겁니다. 탭은 왜 내는 것 같아요? 월 11,000원을.
데이터?
내 데이터를 땡겨 쓰는 거예요. 핫스팟 잡을 필요 없이. 그래서 얼마냐? 워치 6 40mm 10,000원. 자, 두 번째 44mm는 50,000원입니다. 50,000원. 자, 세 번째, 저희가 이번에 클래식 반응이 너무 뜨거워서 클래식에 좀 더 많은 할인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클래식 모델을 120,000원, 43mm는 저번 대비해서 4만원 줄였죠.
우와,
저희 진짜 고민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희 준텔레콤 매장에 고객님들이 오게 할 수 있을까?
우와,
49만원짜리 47mm 있지 않습니까? 원래는 19만원에 제공해드릴 16만원입니다. 이건 3만원 내렸습니다.
우와.
그래서 정말 준텔레콤에서 고객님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워치를 하실 거면 어디로 와야 된다?
준텔레콤.
준텔레콤으로 와야 된다.
자, 두 번째는 KT 초이스 사은품이에요. 초이스 프리미엄 가족결합 쓰시는 분들 대부분이 초이스 요금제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근데 난 넷플릭스도 안 쓰고 유튜브도 안 쓰고 디즈니 플러스도 안 써. 그러면 이거를 요새는 사은품으로 줍니다.
물건으로요?
물건으로.
어,
디바이스의 기계값을 할인해 드리는 거예요. 삼성 버즈 프로를 0원. 두 번째, 하만카돈 스피커 오닉스를 3만원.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라고 있어요. 이게 인기 많거든요, 요새. 이거 2만원.
음,
자, 그리고 루멘TV 아십니까? 루멘TV. 와, 루멘TV 굉장히 쌉니다. 9만원. 집에 반려견이 있거나 반려묘가 있으면 저희 또 뭐 필요합니까?
급식기.
급식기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요새 이 급식기가 영상통화가 돼요. 옛날에 저희가 한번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이 제품을 또 0원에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삼성 초이스나 디바이스 초이스 사은품으로 드리는 거고, 이 요금제만 유지되면 이 금액에 만나보실 수가 있다. 그럼 프리미엄 가족결합 보면 요금 할인 보신 분들은 45,000원 또는 55,000원에 이용이 가능한 거죠. 자, 다음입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거 진짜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저희는 매일매일 드려가지고 진짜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이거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기본 외부 필름과 케이스와 지갑 케이스와 충전기 드립니다. 자, 그런데 한 번만 드리면 섭하잖아요. 매장에 오시는 고객님들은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뭐였죠?
준케어.
준케어. 삼성케어도 아니고 준케어를 해드립니다. 자, 준케어가 뭐냐? 이게 필름이라든지 케이스 달 수도 있잖아요. 맞죠? 그거를 월 1회씩 매월 매월 2년간 오시면 무제한 제공해드립니다. 이거는 또 저 앞에 액세서리 가게 가면 또 얼마라고요? 거의 막 10만원 정도. 근데 매월 매월 10만원 상당씩 받아가실 수가 있는 거죠. 자, 네 번째, 여기 보이시는 중고폰 특별보상입니다. 이번에 Z 플립5와 폴드5가 출시가 되면서 기존 내가 사용하던 중고폰의 최대 보장 금액이 15만원 더 받을 수 있게 늘었죠. 하시면 좋은 분들이 어떤 분이냐, 플립이나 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감가가 너무 심해요. 정말 감가가. 그렇기 때문에 플립3 같은 경우에 기계 반납을 하면 최대 40만 5천원까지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음.
이 40만 5천원은 저희 쪽으로 대행해가지고 보상을 받으시면 새 단말기 값을 깎을 수 있는 포인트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아나 현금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민틱 기계에 넣어가지고 거의 한 일주일 정도 뒤에 현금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다섯 번째 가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와, 요새 제휴카드에 대해서 먼저 물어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KT 바로 BC카드입니다. 이게 뭡니까?
무이자 24개월.
무이자 24개월. 이제 통신사에서 구매해도 할부이자에 대한 스트레스가 줄어들었습니다. 그게 BC카드랑 KT랑 협업을 해가지고 이제 단말 기계값을 BC 바로 카드로 발급을 해가지고 긁으면 최대 무이자 24개월을 제공을 해줍니다. 근데 이거는 실적 쓸 필요가 없어요.
오,
그냥 발급만 하고 긁으면 되는 거예요.
자급제랑 다를 게 없네요.
자급제랑 다를 게 없죠. 그래서 폴드 기준에서 대략 할부 이자를 10만원 정도는 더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대박이죠. 그런데 여기와 더불어서 최대 35,000원까지 또 요금 할인을 제공해줍니다. 근데 보통 최대 35,000원 정도의 요금 할인을 받으려면 많이 쓰셔야 되다 보니까 그건 좀 부담이고, 그래서 30만원만 써도 내가 내는 기획값에서 2만원씩은 달달이 할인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블 할인이라고 있거든요. 내가 단말기 기획값을 볼 수 있는 카드와 그리고 요금을 할인 볼 수 있는 카드 중복 적용 가능하다 보니까 내가 달에 한 60만원만 써도 월 4만원씩 할인을 봅니다. 다음 여섯 번째, 또 인터넷 문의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일단 휴대폰을 찾잖아요. 그러면 그 같은 달에 인터넷 TV나 인터넷을 같이 하면 보통 받을 수 있는 사은품에 거의 2배가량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한 1.5배?
오.
1.5배. 그 거짓말 안 치고 1.5배 정도라고 할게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가이드라인보다 <laughs> 더 높게 제공받는 경우들도 있어요.
네, 왔다가 갔어요.
또는 대기업의 거의 90만원짜리 최신 가전을 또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인터넷 한 분만 같이 묶이더라도 한 분이 무제한 요금 쓰고 있잖아요. 인터넷 하나에 같이 묶이더라도 요금 할인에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또 25%를 또 할인해 줍니다. 결합 할인으로. 자, 다음은 이거 진짜 그냥 와가지고 먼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laughs> 진짜 휴지 달라고. <laughs> 다른 케이스 필름 필요 없는데 저희 준텔레콤만의 마음 두둑한 상품 뭡니까 이게?
정생필품 휴지.
생필품을 또 드립니다. 잘 닦이는 휴지를 드립니다. 이거 하나 보시고 또 진해에서 오신 분이 있다니까요.
구독자들 오시면 더 챙겨주시나요?
네, 대신에 조건이 있어요. 이거는 조건이. 이거는 매장에 오잖아요. 제가 상남동에 거의 있다 보니까 매장에 오셔서 베트남 총각 또는 미케를 찾아주시면 제가 몰래 들고 갑니다. 진짜. <laughs> 자, 지금 여기는 준텔레콤 상남 2점이고요. 자, 8월 한 이제 한 10 며칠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플립 할만한 것 같습니다. 플립 폴드 할만한 것 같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이 많이 요금 절약하시고 많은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KT 공식 대리점 준텔레콤의 미키였습니다. 유바.